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천사십구 회 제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에서 구입한 자동번호 통계입니다. 자, 먼저 어떤 색볼이 가장 많이 출연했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이거 보시면 됩니다. 자, 노원스파에서는 자, 오십팔 번 출연한 노란색 볼이 제일 강세를 띄었습니다. 자, 노란색 볼은 제가 지난주에 조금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자, 이번 주 또 다시 노란 볼을 좀 집중을 해볼까라고 생각을 조금 해보는데, 일단은 노원스파에서 노란색 볼이 제일 강세를 띄었습니다. 오십팔 번씩이나 출연했습니다. 오십팔 번이라는 이 수치는 자, 평균이 한 사십오 번, 사십육 번 출연하면 평균치인데, 어, 굉장히 많이 노란색 볼에 좀 치우쳐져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으로는 빨간색 볼하고 이 회색 볼이 자, 사십삼 번씩 출연을 했습니다. 자, 이 정도면 좀 평균치보다 조금 떨어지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뭐 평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파란색 볼 같은 경우는 서른일곱 번, 제일 약세를 띄었죠. 자, 서른일곱 번이면 평균치보다 좀 많이 떨어지는 수치입니다. 녹색 볼 같은 경우도 평균치보다 좀 많이 출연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노란색 볼하고 이 녹색 볼이 좀 강세를 띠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멀리서 볼게요. 가장 많이 출연한 거. 자, 열 번 이상 출연한 건 없습니다. 자, 아홉 번 출연한 게 이 번, 아홉 번 출연해서 가장 많이 출연을 했고요. 그 밑으로는 여덟 번 출연한 이 사십사 번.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사십사 번이 좀 많이 보인다고. 자, 여덟 번 출연했습니다. 제일 적게 출연한 거 볼게요. 두 번씩 출연한 게 가장 적게 출연한 겁니다. 근데 여러 개가 있어요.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이 번까지. 어, 여기 사십 번도 있네요. 자, 그럼 어떤 번호가 많이 나왔는지 많이 나온 순서대로 나열할게요. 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체크한 것이 지난주 당첨번호가 나왔던 자리입니다. 이 자리에 대해서는 제가 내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 번하고 사십사 번, 자, 아홉 번, 여덟 번씩 출연해서 일, 이 등을 달리고 있고요. 그 밑으로 일곱 번씩 출연한 게 다섯 개나 됩니다. 그리고 적게 출연한 건 뭐 두 번씩 출연한 거 네 개가 있고요. 자, 세 번씩 출연한 게 좀 꽤나 돼서 노원 스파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봐야 될 번호는 뭐 제가 볼 때는 이 번하고 사십사 번 요 두 개, 그 다음에 두 번씩 출연한 거 요 네 개, 자, 이렇게 여섯 개 정도 여러분들 체크해 보실만 하겠네요. 뭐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뭐 잘 안 나오니까 좀 제외수로 쓰셔도 뭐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자, 그런데 명당 한 곳에서의 자동번호 통계는 그냥 이 정도로만 나왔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내일 올라오는 전체적인 통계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번호를 유추해 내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내일 다시 돌아옵니다. 내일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